네, 많은 분들이 유튜브 시작할 때 정말 고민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뭐냐면, 아, 나는 너무 평범해요. 수많은 삼십 대 남자 중에 한 명일 뿐인걸요. 저는 수많은 사십 대 여자 중에 한 명일 뿐인걸요. 아무것도 특별할 게 없어요. 근데 그런 분들만 갖고 있는 정말 기가 막힌 능력이 있습니다. 그걸 활용하게 됐을 때 차별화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훈련 방법을 지금부터 좀 얘기를 드릴게요. 첫 번째가 이제 차별화를 만드는 방법과 그다음 그걸 이용한 훈련 방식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거예요. 나로부터 출발하는 방법이에요. 나로부터. 어떻게 나로부터 출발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평범한 사람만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조건입니다. 만약 평범하지 않다면 나로부터 출발하는 방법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평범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나와 비슷한 사람이 많다. 이게 맞아요. 만약에 비슷한 사람이 없이 내가 평범이 아니라 극단적으로 일 번 뛰어나거나 또는 이 번 뭐 열등하다고 <laughs> 표현하기가 좀 그 단어가 미워가지고 뭐라 할까요? 안 뛰어남이라고 할게요. 여기는 이제 플러스고 여기 마이너스예요. 근데 극단적인 이런 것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 평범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내가 만약에 진짜 여러분들이 이 평범이라면 이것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나랑 비슷한 사람. 이거는 크리에이터로서는 치명적인 단점이 됩니다. 맞죠? 뛰어난 사람이나 안 뛰어난 사람이나 이게 극단값에 있을수록 정말 많이 먹어서 내가 진짜 쯔양 같은 사람이 되거나 아니면 정말 적게 먹어서 소식자가 되거나 그 둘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근데 뭐예요? 나 이거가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이 유튜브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최대 장점 뭐냐면 시청자로서 장점을 갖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그것을 보는 어, 자기가 속한 그룹 집단에서 특이한 케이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시청자를 모으기가 어려워. 그러면 이 시청자를 모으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평범함을 활용할 수가 있는가? 이게 이제 하나, 한 가지 방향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있어야 될 맥락이 하나가 더 있어요. 뭐냐면 유튜브를 볼 때 어떻게 봐요? 이렇게 홈 화면이 있죠. 홈. 이 핸드폰 화면 보이시죠? 이 핸드폰 화면에 보시면은 그냥 유튜브 들어오면 뜨는 거 있죠? 거기서 우리가 어떤 걸 해요? 어, 썸네일을 본단 말이에요. 썸네일. 홈화면에 들어와서 썸네일을 훑다가 요 사이에 스크롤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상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영상 보기가 시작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 사이에 어떤 게 있어요? 터치라는 행위가 있죠. 이 뒤에 수많은 단계들이 있지만 일단 여기까지만 오늘 배워보자는 거예요. 근데 홈화면에서 썸네일에서 영상 보기지 우리가 영상에 어떤 내용을 있는지 먼저 알고 썸네일을 나중에 보지 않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본 비디오들 있죠. 비디오들의 내용은 기억이 나죠. 근데 썸네일이 기억나요? 썸네일이 기억이 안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그때 그 봤던 영상 뭐였더라? 하고 찾으려고 해도 어때요? 썸네일이 생각이 안 나요. 왜? 썸네일을 홈화면에서 썸네일을 인지하고 이 스크롤 하다가 멈추고 터치하는 데까지 한 일 초가 안 걸려요. 딱 봐서 인지하고 클릭하는 데까지. 굉장히 본능적이고 즉각적인 반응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썸네일은 뭐예요? 본능적이고 즉각적이에요. 여기에다가 호소를 해야 된다고. 그리고 영상 보기에서는 어, 이게 십 점이라 그러면 이게 점점 구, 영상이 길어질수록 칠, 육, 오, 사, 긴 영상일수록 아주 즉각적인 자극이 점점 낮아지게 된다고. 요 맥락을 이해해야지 이 지금 얘기하는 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홈, 홈하면 썸네일, 영상 보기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어, 실제 아무리 좋은 영상이더라도, 자, 요거는 요거 좀 나중에 나중에 여러분들 구독 눌러 놓으시면 요런 꿀팁들, 오늘 같은 이야기들 제가 드릴 테니까, 다시 홈화면, 썸네일, 영상 보기, 스크롤, 터치 여기로 갔단 말이에요. 근데 요 터치, 요 고객 수, 이거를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고객들이 본능적, 즉각적으로 반응했던 썸네일을 우리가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거, 그걸 통해서 학습을 할 수 있다면, 학습. 무슨 말인지 아세요? 이 썸네일 샘플 중에 고객이라고 표현했는데 이게 시청자예요, 시청자. 시청자들이 어떤 썸네일에 본능적이고 즉각적으로 반응을 했는지 이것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알 수 있냐는 거예요. 왜냐? 유튜브에서는 이 안에 부분 있잖아요. 이 안에. 내용이 좋아도 노출을 많이 줘요. 알고리즘이 밀어준다는 얘기예요. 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니까. 그러면 요 터치가 많이 돼도 밀어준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영상이 재밌어서 그런 건지 썸네일이 좋아서 그런 건지 뭔지 나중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같은 거 쓰면은 좀 괜찮을 수 있지만 그런 거 없으면 그런 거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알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 이런 상황에서 학습이라는 게 뭐예요? 이게 배우고 이게 익히는 거잖아요. 배울 것이 없고 익힐 것이 없으니까 계속 내용만 생각나니까 내가 저런 내용을 할 수 있을까? 여기에 빠지게 된다는 거죠. 이게 이 번이에요. 이게 일 번이고, 여기까지 얘기한 내용을 좀 정리해보면 이 두 개가 맞닿는 지점을 여러분들이 깨닫게 될 거예요. 자, 홈화면, 썸네일, 영상 보기에 올 때 본능적이고 즉각적인 부분, 그거를 담당하는 것이 이 썸네일이다. 그리고 유튜브에서는 내용이 좋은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썸네일이 좋아서 된 건지 내용이 좋아서 된 건지 알기가 헷갈린다. 심지어 그 시청자들이 이 썸네일을 좋아했었는지 알기가 어렵다. 그럼 그걸 우리가 왜 알려고 그러냐? 그 썸네일을 기반으로 우리가 배우고 익히기 위해서 어떤 썸네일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여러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면 다른 채널들 데이터 내가 마-, 아주 많아요. 그러면은 알 수가 있겠지만 그 데이터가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고. 그 사람한테 가서 클릭률 높은 거 보여주세요 이렇게 할 거야? 그럴 수가 없죠. 그래서 이 번에서 중요한 거는 한 문장으로 그냥 생각하면 썸네일의 가치가 높다. 나는 평범하다. 그냥 문장으로 그냥, 어, 생각해보면, 그 다음에 이거 삼 번 그 썸네일을 배우고 익힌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있습니다. 유튜브 입장을 고려해보자. 그거에, 이거는 뭐냐면 이 번에 왜 썸네일이 중요한가에 대한 보강, 보강 논리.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다가도 뭐가 떠요? 광고가 떠요. 그러면 그 광고는 크게 세 종류가 있어요. 처음에 어떤 영상이 시작하자마자 이 썸네일을 클릭하기만 하면 재생되는 거. 터치죠, 터치. 정확하게는 터치하자마자 시작되는 광고. Pre-roll 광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용이 좋으면 mid-roll 광고가 나와요. 그럼 다 보고 나면 엔드 롤 광고가 나와요. 그죠? 이 세 가지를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광고 그냥 클릭해서 들어가면 바로 광고 나오잖아요. 그다음 보다 보면 또 광고 나오잖아요. 그다음 끝에 뭐 나와요? 엔드 롤 광고 나오잖아요. 근데 시청자 숫자가 어때요? 시청자 숫자라는 건 여기가 시간이고 여기가 막 뷰어의 숫자라고 해볼게요. 그럼 처음에 들어와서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뷰어 숫자가 시간 경과 여기 영이고 그 언제 제일 많아요? 이 클릭하고 들어온 사람이 제일 많잖아요. 그러면 다 다시 이거를 일로 볼게요. 이 셋 중에 광고 제일 많이 보는 게 뭐예요? 유튜브 입장에서. 유튜브는 시청자들이 광고를 볼수록 돈을 버는 구조예요. 맞아요? 그거 다 알잖아요. 왜냐면 우리가 광고를 보면 view당 돈이 구글한테 일부가 가고 그 다음에 일부가 누구한테 가요? 크리에이터한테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 구글이 그래가지고 돈을 여기서 버는, 버는 입장이에요. 유튜브 입장이. 그러면 자, 다시 돌아와서 뷰어 숫자가 이렇게 줄어들면 제일 많이 보는 거, 돈 제일 많이 되는 거, 이거 들어오자마자 재생되잖아요. 그럼 이거는 이 뒤에 붙어있는 이 내용의 가치와 상관없이 클릭만 하면은 어떻게 돼요? 유튜브 돈을 번다는 얘기예요. 심지어 떼주지도 않아, 거의. 시청 시간이 일부 이상 되지 않으면 pre-roll 광고가 재생됐지만 유튜버한테 안 준다고요. 광고는 시청 시간과 관계없이 재생됩니다. 우리 경험적으로 알잖아요. 그래서 이 번에 대해서 완전한 이해를 가지고 있다면 내용이 중요해요? 아니면은 그 앞에 들어오게 하는 본능적이고 즉각적인 썸네일이 중요해요? 썸네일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 썸네일을 어떻게 훈련할 것이냐? 이제 이 문제가 남아있는 거예요. 어떻게 훈련하느냐? 바로 이게 힌트가 돼요. 여러분들이 대부분 사람들이 유튜브 시작할 때 어떻게 하냐면 내가 봤던 것에서 시작해요. 어, 내가 봤던 것이 뭐 이런 뛰어나거나 안 뛰어나거나 이런 거겠죠. 그 어떤 분야에. 그쵸? 그런 걸 보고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봤을 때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내 시청 기록을 볼 수 있어요. 내가 어떤 걸 봤었는지 확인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어, 컴퓨터에서 지금 여기 컴퓨터 화면밖에 없어가지고 보면은 여기 있죠. 여기에 유튜브의 내 데이터 이렇게 있, 있잖아요. 어, 보면 뭐 있어요? 유튜브 시청 기록이라는 게 있죠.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도 다 있을 거예요. 그럼 거기서 내가, 내가 얼만큼 받는지 나오잖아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알려드리는 십오 분짜리 실전 훈련을 어, 한 세 달만 해보세요. 유튜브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이 훈련을 좀 해보라는 거예요. 첫 번째, 시청 기록에서 여러분들이 시청했던 바로 그 비디오의 썸네일을 캡처합니다. 나는 내가 만약 평범하다면, 여러분들이 취향이 특이하면 이거 할 수가 없어요. 근데 평범하면 그게 돼. 나와 비슷한 사람, 만약에 특이하면 특이한 사람이 또 하는 방법이 있어요. 나와 비슷한 사람이 많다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명만 공략해도요, 유튜브 보는 사람이 우리나라 국민의 한 칠십 퍼센트라고 가정을 해보면 한 칠천 명은 있다는 거예요. 내가 평범하다면 나 자신의 취향만 제대로 타겟해도 엄청난 유튜버가 된다고. 한 구독자 일만 명? 그거 가는 거는 무리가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남의 걸 하려고 그러니까, 원래 내 결이 아닌 걸 하려고 그러니까 더 어려워지는 건데, 그것도 훈련을 해야죠. 그것도 훈련을 하는데 일단은 요 방식으로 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청 기록에서 썸네일을 먼저 봅시다. 그 썸네일을 캡처한 다음에 두 번째 뭘 하냐면, 아, 유튜브 하는데 이렇게 해야 돼? 기록이라는 걸 해보자는 거야. 기록. 그 썸네일 옆에다가 한번 써보는 거야. 내가 이거 지금 보니까, 아, 내가 어떤 무의식에서 내가 어떤 이유로 클릭하고 싶었지? 아, 맞아. 나 그때 감기 걸렸었어. 그래서 나 클릭했던 것 같아. 왜냐면 비타민씨 막 이런 거를 내가 본 기록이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이게 내가 어떤 이득이 있을 것 같아서 봤어. 그리고 그 이득을 좀 구체적으로 쓰는 거죠. 두 번째 뭐예요? 궁금증 때문에 봤어. 궁금증 때문에 봤어. 아니면 세 번째, 어떤 뭐 잘생긴 남자가 나와서 봤어. 본능적으로 뭔가 봤어. 어, 이쁜 여자가 나와서 봤어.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는 뭔가가 존재할 거 아니에요. 존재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너무 공감이 됐어. 그냥 심심해서 봤어가 아니라 이거를 다 포함하는 게 뭐예요? 유튜브 자체 원래 심심해서 보는 거야. 근데 이유를 쓰라 그랬더니 심심해서 봤어요. 그건 유튜브를 보는 이유고 유튜브를 하는 거지. 근데 그 와중에 왜 그랬냐고. 저는 원래 코미디 채널 좋아해요. 그리고 코미디 중에 왜 그거 보냐고. 왜? 왜? 남들 다 보니까 그랬어. 남들이 뭔가 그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남들 왜 다 볼까? 음, 뭐냐면 이거는 썸네일이라는 건 의식의 영역이에요? 무의식의 영역이에요? 무의식의 영역이란 말이에요. 그거를 우리가 의식화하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배워져요. 히트한 인플루언서들 중에 일부는 이거를 그냥 할 줄 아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롱런하는 인플루언서들은 대부분 이것을 의식화 작업을 해서 배웠습니다. 이런 것도 그럼 남들 왜 볼까? 이거 뭐 킹 받, 킹 받는다는 댓글을 보고 싶어서 뭐 뭐가 있을 거 아니야. 그냥 하여튼 구체적으로 내가 보는 거를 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 구체적인 것들을 기반으로 보면은 어떤 게 만들어지느냐?
이게 뭐냐면 나로 대표되는 타겟. 이것에 대한 아주 심도 있는 썸네일이 된단 말이에요. 문제는 이렇게 해가지고 갔을 때 한 일만 명까지는 갈 수 있단 말이에요. 나 같은 사람만 모아도 만 명은 돼요. 전국에. 근데 이 만 명을 모았을 때 이것이 크게 돈이 안 된다는 점은 어, 미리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모았을 때 지금 썸네일만 했을 때 여러분들이 목표로 해야 되는 건 썸네일은 주에 한 편 만든다고 했을 때 육 개월 안에 클릭률 십 퍼센트는 한 번은 찍어본다를 목표로 해야 돼요. 사람들 뭐가 문제인지 몰라. 나 클릭률 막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나오고 있는데 뭐가 문제인지를 몰라요. 그리고 이런 훈련 과정을 강제화해서 반복해야 돼요. 그러면 뭐가 생기냐면 감이라는 것이 놀랍게도 생겨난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내가 보는 분야랑 내가 해야 되는 분야가 있어. 그런 분들이 일부 있는데 그런 분들은 저희랑 그냥 같이 하는 게 더 빠르긴 빨라요. 왜냐면 데이터가 다양하니까. 근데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를 저는 훨씬 더 권장드려요. 이게 뭐냐면 나를 발견해 나가는 과정이고 이 과정에서 아, 나는 이런 취향의 사람이구나. 그리고 나 같은 사람이 이렇게 많구나를 배울 수 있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그거와 관련된 원고를 쓰기도 어때요? 내가 많이 봐왔기 때문에 쉽단 말이에요. 쉽다는 게 상대적으로 쉽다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갑자기 헬리코박터균에 대한 원고를 쓰라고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말하라고 하는 게 훨씬 더 쉽기 때문에. 난 좋아하는 게, 근데 좋아하는 거 뭐냐고 물어보면 여러분 좋아하는 거 없다 그런단 말이에요. 좋아하는 것도 없고 싫어하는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평범해서요. 평범이 무슨 도망치는 그런 것처럼 사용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의 시청 기록은 거짓말을 안 해요. 좋아하는 거 없어요. 그 사람 가가지고 핸드폰 뺏어가고 시청 기록 봐봐. 좋아하는 걸 말하기 부끄러워요가 더 정답인 경우가 많아요. 내가 감히 좋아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을? 유튜브를 백 편을 봤으면서 좋아하는 것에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그럴 필요 없다. 근데 여튼 이 방식으로, 오늘 배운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요. 나는 좀 빠르게 성장되고 싶다. 나는 뭔가 승부를 보고 싶다. 승부를 보고 싶다. 내가 뭔가, 어, 유튜브에 올인하고 푹 젖어서 한번 내가 이거를 진짜 주언규가 하는 방식을 진짜 탈탈 털어서 한번 배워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어, 고정 댓글에 사실 이런 맛배기 강의랑은 완전 차원이 다른 퀄리티의 강의들을 준비해놨으니까요. 와서 함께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어떤 성과를 어떤 기간 동안 어떻게 올릴 수 있는지, 어, 제가 고정 댓글에 설명하는 페이지 링크를 남겨놨어요. 그 설명하러 가서 보는 거는 공짜니까 지금 한 오 분밖에 안 걸립니다. 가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